안녕 친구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세 자릿수, 세 자릿수를 알아볼까요? 자, 한번 해보자. 책이 다들 십 쪽 폈나요? 이것은 수학 이 학년 일 학기 교과서입니다. 초등학교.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를 알아볼까요? 자, 책이 한 칸에 열 권씩 꽂혀 있습니다. 빈 칸에 열 권을 더 꽂으면 몇 권이 되는지 알아봅시다. 라고 적혀 있어요, 친구들. 그래서 한 권에 열이래요. 맞죠? 그러면 이게 십 번 학생, 또 이십 번 학생, 또 삼십 번 학생, 또 사십 번 학생, 또 오십 번 학생, 또 육십 번 학생, 칠십 번 학생, 또 구십 번 학생, 또는 백, 어, 팔십 번 학생이네. 또 구십 번 학생. 혹시 친구들 십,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가 무슨 것인지 알고 있죠? 자, 이제부터 선생님과 같이 알아볼 거예요. 친구들 연필 준비해주세요. 전 일부러 잘 보이려고 볼펜을 준비했어요. 해볼게요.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은 모두 몇 권인가요? 구십 권. 이라고 적어주세요. 보이시나요, 친구들? 또 빈칸에 열 권을 더 꽂으면 몇 권이 되나요? 자, 구십 더하기 십은? 맞아요. 백 권이 되겠죠? 친구들 다 했어요. 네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또, 또 친구들 뭐 발견한 거 없죠?
중간에 끼어들면 안 돼요. 답은 다 적었나요? 여기 백 적으면 안 돼요. 구십까지만 적어주세요. 네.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백. 십보다 구십보다 십 큰 것은 얼마요? 백이었어요. 자, 이제 친구들 형광펜 준비해 주시겠어요? 형광펜을 준비해서 뚜껑을 열고, 자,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, 이렇게 형광펜 끄고, 또 우리가 한 대 윗번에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백입니다. 백은 백이라고 읽습니다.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는 백입니다. 백은 백이라고 읽습니다. 이거 다 해주세요. 네. 자, 백을 십 모양 백으로, 십 모양과 백 모양을 각각 나타내어 보세요. 왼쪽 팔목 꺾고. 자, 이게 십 쪽이죠. 그러면 뒤에 가면 이렇게 붙임 딱지 십일 쪽, 십 쪽, 십일 쪽 둘 다 되겠죠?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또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총 열두 개네, 아홉, 열. 친구들, 이거 두 개씩 붙여져 있는데 한 개예요. 원래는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다 붙였으면 백 모양 한 개도 떼주세요. 네, 잘 했어요. 자, 삥. 아이고. 짜잔. 신모, 음, 한 개, 아니, 열 개, 이십 개, 삼십 개, 사십 개, 또 오십, 또 육십, 또 칠십, 팔십, 구십, 백. 자, 그리고 백모형을 한 개만 더 붙여주세요. 한번 세어려 볼까요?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백. 네, 이게 총 합쳐서 열 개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, 네, 적으셨나요? 잘했어요. 얘는 한 개라고 적어주시면 돼요. 이까지 한 친구 있어요? 자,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친구는 빅 사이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너무 중요해서 십 모형 몇 개는 백, 백, 십 모형 열 개는 백 모형 한 개와 같습니다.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, 친구들. 십 모형 열 개는 백 모형 한 개와 같습니다. 끊어줄까요? 십 모형 몸무게는 백 모형 몸무게보다 같습니다. 저는 친구들 잘 보이기 위해 이렇게 밑줄을 쳤는데 친구들은 위에 해주세요. 자, 십이 열 개이면 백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밑문제는 아주 아주 중요해요. 별표. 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백, 백 하고 또 백을 여기다 적으시고요. 또 백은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이제 선생님이 다음부터가 가장 중요한 단원이라서 빨간색 색연필로 하겠습니다. 이까지는 이렇게 했고요. 예, 다음 거는 선생님이 이 포스트 있거든요. 안 보이시겠지만 십삼 쪽까지 할게요. 이까지. 네, 이게 십삼 쪽까지 다 하고 네, 하고 쉬는 색종이, 쉬는 시간인가 봐요. 색종이로 꽃을 만들어 백 송이씩 담았대. 꽃은 모두 몇 송이인지 세어보재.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세었는지 말해보세요. 자, 백, 백, 백. 선생님이 쉬운 방법을 알려줄게요. 자, 일단 이거는 좀 안녕하시고요. 네. 이면지. 잠시만요. 이면지를 준비해주세요. 그냥, 음, 그냥 종이 준비해주시면 되거든요. 네. 노트 이런 거 준비해주시면 돼요. 자, 노트 보이시나요? 흰 종이 백종이에다가 눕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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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눕혀주세요. 또 이게 일 번, 이 번 문제네. 이 번 또 수학 십이 쪽이라고 적어줘. 또 세로셈으로 백, 백이 방금 몇 개? 세 개 있었잖아요. 곱하기, 친구들 이거 배웠어요? 삼는 먼저 일, 먼저 영, 영이랑 삼을 곱하면 보통 친구들은 헷갈려서 삼이라고 대답하는데요. 영은 친구들 보세요. 영을 세 번 곱했어요. 영은 세 번 곱해도 영. 또 영 곱하기 삼이네. 영은 세 번 곱해도 영. 어? 친구들, 일 곱하기 삼은 뭘까요? 삼 곱하기 일해도 괜찮아요. 맞아요. 삼이에요. 그래서 답은 삼백. 네, 이렇게 되면 바꾸, 이렇게 되면 좋겠어요. 네, 다시 뿅뿅뿅. 자, 세 개. 그래서 어떻게 세야 하냐면 이, 이 친구들을 세로 셈으로 풀었다면 좋겠어요. 근데 이거를 그냥 말로만 설명을 했으니까 안 적어도 돼요. 알겠죠? 적고 싶은 친구들은 세로셈이라고 적고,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선생님은 선생님은 세로셈으로 풀었어요. 친구들 뭐 가로셈 뭐 이런 거 뭐 웬만한 식들은 다 좋으니까 뭐 이런 거 좀 적어주세요. 자, 꽃의 수를 수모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준비물로 가서 이게 십이 쪽 음, 삼백 뜯으세요. 백, 이백, 또 삼백, 이거 삼백. 다 뜯었어요? 다 뜯은 친구는 친구는 이제 꽃의 수를 수모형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이렇게 얘가 연수가 얘 이름 연수거든요. 이렇게 풀어주고 있네요. 이 한 상자는 백이랑 똑같다고요. 이 백이야. 그래서 답은 삼 개. 백, 이백, 삼백에서 세 개 하고 적어주면 돼요. 백모형이 하나, 둘, 세 개니까. 자, 형광펜 준비! 형광펜이 없는 친구들을 선생님이 위해서 이 빅사이즈 연필로 백이 세 개이면 삼백이다. 삼백은 삼백이라고 읽습니다. 이렇게 표시해 둘게요. 자, 워낙 무거워서 다시 맨 친구들은 이렇게 이렇게 끄면 돼요. 자, 이까지 다 한 친구 이제 선생님 여기다. 친구들이 오백 적혀 있다고 해서 선생님한테 묻는 경우가 많아요. 선생님, 구백까지 있는데 왜 아직 천은 안 배웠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, 음, 안 배운 친구도 있으니까. 구백까지 있는데 왜 여긴 오백이라 적혀 있어요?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아요. 이 뜻은 오백까지 묶으라는 뜻이에요. 이게 구백이라 있잖아요. 음, 세어볼까요? 백, 이백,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, 팔백, 구백. 천은 없네. 배워야 돼요. 어, 쭉쭉 가면 네 자릿수가 나오거든요. 원을, 원도 알아보네. 그러면 일단 오백부터 해보자, 친구들. 오백까지 묶으면 구백, 자, 볼게요. 또, 또 십삼 쪽.
적고 구백, 친구들 구백 빼기 오백은 선생님 왜 오백을 해요? 사백 맞죠? 그러면 구백 앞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개만 빼면 오백이 나왔네요. 선생님 말씀은요, 하나 둘 셋 넷 빼면 이까지가 오백이란 뜻이에요. 요렇게 선생님 잘 보려고 이렇게 마크를 했는데 친구들은 동그라미 해주세요. 팔백도 얘를 일만 빼면 팔백. 음, 이렇게 해주세요. 백이 다섯 개이면 오백. 또 백이 여덟 개이면 팔백. 읽기도 선생님 써줄 거예요. 알겠죠? 자, 얘는 칠백, 구백 이렇게 밑에 얘는 아주 쉬워요. 칠백. 또 저는 일부러 크게 썼어요. 구백까지 하자. 네. 술술 풀리는 수학 마스터. 안녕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